안녕하세요. 이 디테일 매니저 김주성입니다. 사망률 3위인 폐렴, 어떻게 예방하는 게 좋을까요? 모두가 무병장수를 희망하는 시대에 폐렴의 효과적인 예방접종으로 폐렴구균 백신을 접종하는 것입니다. 폐렴을 일으키는 원인으로 감염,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등 다양한 원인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흔하게 걸리는 폐렴의 요인으로 폐렴구균이 꼽히고 있습니다. 폐렴구균은 급성 중이염과 폐렴증의 침습성 감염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균 중 하나이며 호흡, 재채기, 기침 같은 호흡기 비말을 통해 전이가 됩니다. 폐렴구균 증상으로 숨이 가빠짐, 전신 통증, 오한 등의 증상이 보이며 심한 경우 녹색빛의 가래가 나오거나 피가 나옵니다. 이때 당장 병원에 찾아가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주로 소아나 고령자들은 다른 연령대에 비해 쉽게 감염이 되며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이나 기저 환자분들 같은 경우도 취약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폐렴구균 예방으로 13가 단백결합 백신과 23가 다당질 백신이 있습니다. 23가 다당질 백신은 다양한 종류의 예방으로 보여지지만 백혈구에 속하는 림프구의 일종만 예방이 가능하여 부족한 부분이 나타나며 노인이나 기저질환의 환자의 경우 효과가 크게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효과가 지속되는 기간도 짧아 주기적으로 맞아야 하는 부분도 있어 또한 13가 단백결합 백신에 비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13가 단백결합 백신은 23가에 비해 숫자가 낮아 부족해 보이지만 T세포, 즉 면역세포를 자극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백혈구에 속하는 림프구의 일종까지 예방이 가능하여 양질의 항체가 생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번 맞으면 면역기능 효과가 있어 장기간 예방 효과에 좋아 여러 병원에서도 폐렴구균 예방으로 13가 단백결합 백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폐렴구균 백신을 맞고 폐렴에 걸리게 돼도 예방을 안 하신 분들에 비해 치사율과 중환자실 입원 가능성이 40% 이상 감소하며 기존의 면역력이 부족하여 맞으신 분들은 약 2배 이상의 예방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권장 대상으로는 만 65세 이상인 분들도 있으며 호흡기 질환이나 기저질환 같은 경우는 50세 미만이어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꼭 한번 맞아야 하는 효과적인 백신 중 하나인 폐렴구균 백신, 13가 단백결합 백신을 통해 무병장수의 길을 한 발짝 다가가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상으로 폐렴구균 백신에 대한 설명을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원장님과 실장님을 통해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